안녕하세요. 이은정 원장입니다. 깊은 여드름 흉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보통 레이저나 필러를 이용해서 교정을 시도하는데 본원의 방법을 한번 같이 보시죠. 시술 전에 양쪽 측두부에 깊은 여드름 흉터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저는 기계적 박피술을 좋아합니다. 여드름이 흉터의 특징은 서로 높낮이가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레이저를 이용해서 어비움 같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깎아내든가 아니면 CO2라든가 필러를 이용해서 패인부를 융기시키든가 이와 같은 방법을 하는데, 저는 기계적 박피를 시행하는데 이것은 이미 우리가 입술 깊은 주름 교정에서 수천 케이스에서 검증된 방법이죠. 시술 직후의 모습입니다. 높낮이가 많이 낮아져 있죠. 그리고 알솔롯이라는 특수의약품으로 흉터 없이 진피층이 재생되도록 하는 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수한 재료로 이와 같이 드레싱을 시행하게 됩니다. 피부가 재생이 되는데 보통 2주가 걸립니다. 2주 후의 모습입니다. 약간 과소된 교정 부위가 있겠지만 계속 융기는 일어날 것입니다. 다시 1년 10개월 뒤의 모습입니다. 많이 좋아졌죠. 그리고 다시 이 환자가 2년 2개월 뒤에 왔는데, 처음 시술 때와 비교해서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럴 때 우리가 과소교정된 부위에서 추가 시술을 할 수가 있는데 환자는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원의 이와 같은 방법을 같이 여러분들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